오늘
우리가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대창 1kg랑
짜파.
불닭게티 임마!
불닭게티! 우리가 이렇게 세 명이 이 스튜디오에서 각을 잡는 게 거의 오랜만이죠? 오늘은 어떤 주제로 우리가 컨텐츠를 찍습니까?
오늘은 가벼운 근황 토크.
대창은 누가 이렇게 태웠죠? 저요.
자,
대창을 처음 구워봐가지고 먹방을 하면서 대창을 한 번도 안 먹었더라고 저희가. 맛있게 먹어보자 해서 제가 야심차게 대창을 구웠는데 브로콜리가 오래 구우래요.
맞아.
오래 구우니까 이렇게 되더라고.
오래 구우라고 했지 태우라고는 말씀드린 적이 없네.
말씀 장땡이죠?
맞죠, 맞죠. 팀브.
이걸 어떻게 먹는 건지 알려주세요.
대창을 유튜버 분들은 통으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 오늘 쉬어가니까 우리 그런 거 의식하지 말고 편하게 갑시다.
오.
하나 정도는 통으로 먹어봐야 되지 않나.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너무 기름져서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다 익었겠죠?
이거 같아요.
다 익었죠? 이렇게 태웠는데.
자, 짠.
<laughs> 짠.
짠.
먹어봐.
먹어.
맛있다. 타서 더 맛있어. 오징어 순대 맛있죠? 사실 저희가 1kg 샀는데 굽고 나니까 이거밖에 안 돼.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범 계속 굽는데, 아, 왜 이렇게 양이 적지? 아, 왜 이렇게 작아지지? 아, 더 작아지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아, 제가 볼게요.
그럼 내 거.
과한 친절은 삼갑니다. 아시겠어요? 제 밥그릇에 손대지 마세요. 맛있겠다.
불닭게티는 진짜.
오늘 햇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대창이죠.
아, 진짜 너무 좋아요. 대창, 막창, 곱창.
햇은 사실 이때까지 가능불가능 이런 거 출연해도 먹고 싶은 음식 먹은 적이 없죠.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콜리는 그래도 먹고 싶은 거 좀 많이 먹었잖아.
아, 저는 근데 많이 나오긴 했죠.
햇은 처음에 두부로 객기 부렸다가 그 다음이 뭐였죠?
두부다음에 비엔나. 잘 먹겠습니다.
오늘 햇의 염원을 이루는 불닭이랑 같이 먹어. 근데 어쨌든 오늘 컨텐츠가 근황 토크니까 두 분 어떻게 지내시는지 누구부터 얘기할래요?
붙어요.
꼬리부터.
뒤진다.
아, 범부터 하시죠, 공평하게.
저는 최근에 이사를 했습니다. 아직 집에 가구가 없어가지고 가구를 사는데 돈이 좀 필요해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11조는 좀 부족하더라고. 절반을 저에게 바치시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계좌이체로, 농담이고, 햇이도 집들이 한다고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언니가 좋아할 것 같다고 해가지고.
프로필 만드는 기계.
네. 이미 저희 집에 한 게 있긴 한데
아, 선물을 보내줬어요, 이미? 양아치네. 같이 하네, 어쩌네 하더니.
너가 안 한다며.
참고로 전 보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절대 받을 생각도 없고 집들이 할 생각도 없다.
전 집들이 가기 위해서 선물을 해드리려 했는데 범이 하지 말라 그래서.
저는 보내지 마세요. 왜 보내신 겁니까?
그거 범 선물이 아니라 언니 선물이어가지고.
이유가 뭐예요? 그럼 언니한테 보내줘요? 나한테 보낸 거예요?
언니 카톡이 없습니다.
안 친해요?
<laughs> 이거 국물 좀 넣어서 먹으세요. 되게 부드러워요.
나 이미 맛있는데? 이미 맛있지 않아요?
네, 이미
그리고 저는 추가적으로 요즘에 젓가락질을 좀 고치고 있어요.
아.
한번 해보세요. 예전보다 훨씬 나은데?
원래 이렇게 하거든요? 흰머리 그득한데 이렇게 한다고 사람들이 뭐라 하더라고. 그래도 이거 한번 고쳐보려는 노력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흰머리 못 붙여요?
흰머리는 어떻게 고쳐요?
저한테 최근에 면허 따신다고, 따실 의향이 있다고.
근데 죄송한데 면허는 있어요. 무면허라고 자막을 넣었던데 면허는 있어요. 2024년까지.
저는 물때가 무면허인 줄 알았어요.
면허가 있다고 난 수십 번을 얘기했습니다. 브로콜리가 이제 하다못해 답답해가지고 브로콜리가 요즘 운전을 또.
아, 올해 안에는 한번 저희를 다 태우고 어딘가 놀러 가지 않을까.
아우.
근데 타기 전에 그거 받아야 돼요.
계약서.
예.
저는 안 타겠습니다. 저는 도보가 편해가지고.
아.
혜든 요즘 어때요?
저는 그냥 최근에 머리 잘랐어요.
머리를 잘못 자른 거 아니에요?
무슨 뜻이죠?
다르게 잘라야 되는데.
머리 왜 잘랐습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심경의 변화?
그냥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이제 머리카락이 이렇게 쑥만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5개로 갈라지더라고요. 아, 이제는 보낼 때가 됐구나.
그리고 최근에 추혜인 씨가 이제 사무실에서 애교를 부리는 게 좀 늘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브로콜리가 정신적으로 이제 굉장히 업무 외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팀장님한테 면담 요청을 했거든요. 자리 좀 바꿔달라고. <laughs> 범은 아예 보이지 않는 곳에 앉아있어요. 하지만 저는 매일 봐야 하잖아요.
얼굴 보는 게 힘들어요?
왜? 가슴이 떠요?
야, 나 좀 그만 좀 해라.
바른 말,
오케이, 편집점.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냐고.
오늘 뭐 폭로전인가요?
저희는 근황 토크라고 했지.
우리 최근에 까였어요.
콜리 소개팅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그건 해야 할 수 있잖아.
소개팅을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말하면은 그분이 딱 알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세 번 한 척 하세요.
제가 소개팅을 최근에 수차례 했는데 손가락 발가락 합쳐도 못 셀 정도로 많이 했는데 그 중에 잘 안 된 케이스가.
다음날 울면서 오더라고, 회사를.
맞아.
집에 딱 오면서.
바른 말.
누가 들으면 맨날 차이고 다니는 줄 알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차이고 다니긴 하는데
지금 대창이 좀 부족하니까 각자 가지고 있는 대창 30cm씩만 꺼내세요.
효율을 따지면 범 거를 빼내는 게 제일.
아, 나 아침 가지고.
저희 건 이만한데 범 건 이만할 거거든요.
또 어제 만칼로리 하셨으니까.
그쵸, 만칼로리 해가지고 안에 뭐 간도 잘 돼 있겠다, 내 거는 이미.
<laughs> 양념 충분히 돼 있겠네.
<laughs> 야, 팀장 대창 뽑아 먹을 생각하고 있어. 대창 맛있다. 아니, 그리고 오늘 양이 생각보다 적진 않았거든요? 님들이 양이 너무 늘었어.
범이 일단 많이 늘었고, 저희가 보기에 1년 반 동안 진짜 쑥쑥 성장해서
맞아, 범이 많이 늘었어.
아니, 또 요즘에 또 재미난 근황 같은 거 없으세요?
재미난 근황.
네. 근황 토크잖아요. 그냥 진짜 밥 먹으러 왔어요? 그냥 밥 먹으러 왔어?
움직여야 눈이.
걸렸다.
아니, 질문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오늘 대창 먹을 생각에 그냥 회사 신나 뛰어서 왔구나, 둘 다.
근데 벌써 9월이 돼가잖아요. 4분의 3? 맞나? 아닌가? 절반이 지난 건가?
아니, 저 3분기가 이제
질문을 하라고. <laughs>
올해 원래 신년계획 같은 거 하잖아요. 올해 계획했던 거를 지금 좀 이룬 게 있으세요?
저는 신년 계획을 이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계획을 하지 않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패하지 않았죠. 아직도 계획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한 3개월만 더 버티면은 성공 타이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분은 그럼 뭐 신년 계획이 있었나요?
기가 막히게 실패 중입니다.
뭐였는데요?
여자친구 사귀기?
그럼요.
아니, 콜리가 봤을 때 원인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못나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콜리 정도면 괜찮지. 우리가 맨날 놀아서 햇도 그렇고 콜리도 그렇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
근데 왜 안 좋아해 주시죠? 실제로.
그럼 남은 올해 이루고 싶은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사실 올해 처음에 했던 계획 중에 하나가 50만 찍는 거였거든요. 벌써 9월이더라고요. 눈 떠보니까 9월인데.
가쁜 싸보시네. 안 먹어? 야, 너는 오늘 추인 원래 10개 끓이려고 했다니까.
너 진짜 밥 먹으러 왔냐?
내가 와서 진상규명, 내가 언제 10봉 하자고 했죠? 그때 제가 범한테 10봉이라고 하니까 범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그게 아니라 제가 어제 범한테 10봉이라 했는데 범이 10봉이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10봉밖에 안 먹어? 로 들렸어요. 왜냐면 최근에 너무 많이 드시니까. 근데 그 뒤에 말이 없길래 아 너무 적나 더 준비해야 되나? 약간 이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아 그게 많음의 무음이었구나.
두 분이 이제 거의 음식을 다 먹었기 때문에 제가 마무리를 해야 돼요. 두 분 앞으로 그 바라는 점 그런 거 한번 깔끔하게 말하면서 마무리하시죠.
개인적인 거예요? 아니면 채널적인 거예요?
개인적인 걸로 갑시다.
개인적으로 올 한 해 남은 기간 동안 바라는 거, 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에 브로콜리 인스타 넣어줘.
야, 인스타 다 넣어줘.
인스타 넣고 애인과 여친과
카톡 오픈 채팅 봐도 넣어줘. 다 넣어줘.
오케이.
아니, 번호도 까줘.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자.
<laughs> 해보자 해보자.
이렇게 잘 돼서 일주일 만에 차였으면 좋겠다.
바른 말,
심성이 왜 그래?
인성 개 터졌네. 이러고 편집 자기는 예쁜 거.
하지 말라고! 싸우지 마! 사이좋게 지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요.
좋아요와
안녕! 오늘 지금 대창이 인기가 너무, 대창이 얼마? 대창이 1kg였거든요? 대창이 지금 거의 한 10만 원 가까이 썼단 말이에요.
<laughs> 대창에 제 창이 들려요.
어떻게 된 일이죠? 아니 대창.
그래서 개인적인 소망 딴 거. 범도 들으세요. 범도 와.
아, 듣고 있어, 듣고 있어.
개인적인 소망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나가.
다 입었어?
가진 게 없어가지고 욕심이 사라졌달까.
범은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거.
저 개인적으로 제가 사무실에 혼자 있을 때 아무도 저한테 말 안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있을 때.
아니요, 제 자리에 제가 앉아 있을 때.
다 같이 있을 때 말 걸어야 돼, 그러면. 그럼 서 있을 때 말 걸어도 돼.
누워있을 때.
엉덩이 살짝 떠 있을 때.
아,
바른 말.
안녕.